안녕 친구들, 작은 슥슥이에요. 슝! 자, 무적 미니카 1, 2, 3호기 중에서 슝, 쉴드 3호기 슝, 퓨, 2호기 드래곤 슝, 1호기 미니미 슝. 자, 이 중에서 이번 시간에는 자, 짜잔, 1호기에 이어서 이제 2호기를 같이 한번 접어보도록 할 시간입니다. 자, 2호기는 드래곤이에요. 녹색이나 연두색깔로 같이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자, 색종이 한 장으로 드래곤 미니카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호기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색종이를 이번에 뒤집어서 십자 모양으로 표시선을 만들어 줄 거예요. 십자로 부왕 그대로 접어줍니다. 쓱쓱쓱. 자, 펼쳐서 이제 반대로 이렇게 쓱쓱쓱 이렇게. 자, 이제 뒤집어서 내가 보이는 색깔이 보이는 쪽으로 X자 크게 엑스맨. 자, 이렇게 X자로 표시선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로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 이렇게 쓱쓱쓱. 짜잔. 자, 가운데 여기를 툭 눌러주면 사면이 쏙 들어가는 부분이 나와요. 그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끝을 딱 잡아주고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줘요. 자, 그 다음 갈라지는 부분, 이렇게 갈라지지 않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 갈라지는 부분을 위로 두고 가운데 표시선을 왼쪽으로 한번 싹 갔다가 오면 진한 표시선을 발견할 수 있어요. 자, 가운데를 중심으로, 자, 가운데로 모아서 반을 접어주세요. 위쪽으로 쓱쓱쓱. 왼쪽도 이렇게 쓱쓱쓱. 자, 뒤쪽 역시 왼쪽으로 한번 갔다가 와서 가운데 표시선을 새로 주고요. 앞쪽과 똑같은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가운데로. 자, 모아접기. 이렇게 살살 다듬어서 가운데로 반을 접어줍니다. 쓱쓱쓱. 자, 이렇게 다 접었죠? 앞뒤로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자, 이젠 펼쳐서 여기 끝나는 이 부분 있죠? 끝나는 부분까지 첫 장을 위로 쭉 올려줘요. 여기 이 부분까지.
그리고 손톱으로 여기 표시선을 살살살살 만져주면서 그대로 접어줍니다. 자, 오른쪽도 똑같이 이렇게 아까 표시선 만들었던 부분까지 이렇게 접어줘요. 이렇게 길게 되겠죠? 이렇게 길게 그대로 이렇게 접고요. 자, 뒤쪽도 똑같이 이렇게 펼쳐서 첫 장을 잡아요. 양 끝에 여기 끝나는 부분까지 위로 쭉 올려줍니다. 그리고 표시선대로 살살살 이렇게 접어줘요. 이쪽도 살살살 이렇게. 자, 그대로 내려줘요. 자, 이 부분이 이제 꼬리 부분이 되겠어요. 드래곤 꼬리. 자, 이 앞부분 있죠? 앞부분. 앞부분 두 부분을 가운데로 위쪽 뾰족하게 반을 접어서 모아 접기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연두 색깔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짠짠 접었어요. 자, 이번에는 자, 요 옆쪽 얘가 한 개 있을 거예요. 양쪽 앞면 뒷면 빼고 나머지 두 개가 지금 가운데 들어가 있어요. 요 옆쪽 오른쪽 얘를 여기 끝나는 요 부분까지 옆선 맞춰서 비슷하게 해서 정확할 필요는 없어요. 요까지 맞죠? 이렇게 해서 위로 쭉 올려줘요. 올려줘요. 이렇게. 자, 왼쪽 사이에 있는 이 친구도 빼서 여기 요 부분까지 딱 맞춰서 위쪽으로 싹 올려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했죠. 자, 양쪽 끝을 요 선 있죠, 요 선. 여기 대각선 요쪽 요렇게 요 대각선을 맞춰서 아래로 살짝 이렇게 꺾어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자, 왼쪽은 또 요 선에 맞춰서 아래로 이렇게 접어줘요. 자, 그리고 얘를 다시 펴서 요쪽에 사이에 보면 이렇게 벌릴 수가 있어요. 벌려서 그대로 안으로 꺾어줘요. 꺾어 접기. 접었던 표시선대로 꺾어주면 돼요. 자, 얘도 요 사이를 손을 넣어서 그대로 아래로 내려서 꺾어줍니다. 자, 이렇게 됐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한 번 더. 요쪽 대각선 보이나요? 요 대각선 선을 중심으로 위로 한 번 더 살짝 접어줘요. 이렇게. 이쪽도 여기 요 선을 중심으로 위로 살짝 올려줘요. 자, 접었죠? 자, 다시 한번 펴주고 요 사이를 벌려서 그대로 또 꺾어서 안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자, 넣어주면서 그대로 놔두지 말고 살짝 옆으로 빼줘요. 이렇게.
드래곤 손가락이 옆으로 싹 보이도록 이렇게. 얘도 펼쳐서 여기 벌려서 안으로 쏙 그대로 집어넣으면서 앞으로 그대로 놔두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죠. 이렇게 얘를 앞으로 쫙 왼쪽으로 좀 당겨서 이렇게 눌러줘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을 안으로 쏙, 이 부분을 이렇게 한번 꾹 눌러줘요. 그리고 살짝 옆으로 짠, 이렇게 세워진답니다. 이렇게 멋있게 세워졌어요. 크앙, 이렇게 발톱처럼. 자, 이번에는 요 안쪽 요쪽 위쪽에 간격을 조금 두고 얘를 그냥 요 사이로 접어 넣는 거예요. 그대로 그냥 접어요. 이렇게 접어서 어디까지 접냐면 내 맘대로. 자, 여기 간격 조금만 두고 여기 쏙 넣고 여기는 끝까지 넣고 그냥 이렇게 살살 이렇게 눌러줘요. 이렇게 짜잔, 이렇게 되게 앞에 미니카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쪽도 요 오른쪽 간격을 맞추면 돼요. 비슷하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일단 한번 눌러주고 얘를 요 뒤로 싹 감춰줘요. 이렇게 아주 쉽죠? 자, 짜잔, 크앙! 벌써 완성됐어요. 슝! 2호기 혼자 날아간다. 드래곤 2호기 퓨 퓨. 자, 1호기랑 만나면 슈 축축축축 이렇게 합체를 할 수가 있죠. 슝! 1호기 미니미 축축축축 짠짠 슈 이렇게. 자, 합체 3단 합체는 우리 다음에 해볼 거고요. 자, 오늘은 짜잔! 2호기 이렇게 완성해봤습니다. 2호기 드래곤 완성! 와! 완성한 친구들은 좋아요 클릭 클릭, 좋아요 꾹꾹꾹꾹꾹꾹 눌러줘요. 유튜브에 구독, 알림 기능 많이 신청 바랍니다. 슝! 긴 꼬리를 날렵하게 흔드는 슝! 2호기 드래곤 미니카 함께 접어봤는데요. 이렇게 두고 슝! 얘는 여기 꼬리를 치기가 어려우니까 이 부분을 치는 거예요. 슝! 이렇게 밀어줘요. 여기를 잡고 슝! 아주 잘 가죠. 퓨! 크아! 자, 오늘 2호기 드래곤 미니카 같이 한번 접어봤는데요. 자, 완성한 친구들 댓글로 만날게요. 안녕!